여러분 안녕하세요. 여러분, 선정쌤이 오늘 노트북을 준비를 했는데요. 저는 취업교육 십일 년 차입니다. 대한항공에서 십이 년을 근무를 했고요. 때문에 사실 저에게는 굉장히 많은 자료들이 있습니다. 오늘은 대한항공 공채, 여러분들이 모르고 있었던 또는 알고 있었다면 한 번 더 기억해야 될 열 가지 정보들을 한번 끄집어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선정쌤이 가지고 있는 자료 안에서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은 이제 영상 면접 곧 지원을 하실 텐데요. 영상 면접 지원하고 나서 준비하셔야 될 거는 이 차 임원 면접입니다. 임원 면접 때 여러분들의 첫 시작은 영어 인터뷰죠. 때문에 영어 인터뷰에 대한 팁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영어 테스트 할 때는요, 실질적인 지원자의 영어 소통 능력도 중요하지만 영어 할 때, 스피치 할 때 여러분들의 모습 그리고 톤을 많이 본다고 합니다. 한마디로 자연스럽게 대화 나누는 여러분들의 모습을 본다고 하니 평소에 내가 영어를 사용할 때 나의 톤은 어떤지 어조는 어떤지 한 번쯤 확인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두 번째 정보, 여러분들 임원 최종 때 질문이 같은 경우는 거의 없습니다. 때문에 여러분들이 다양한 질문을 받을 거라는 것을 미리 대비하고 가셔야 됩니다. 여러분들 기출문제 정말 많으시잖아요. 모든 질문에 한 번씩은 답을 해보시는 연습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세 번째는요, 인적성 검사입니다. 인적성 검사를 왜 할까요? 인적성 검사를 하는 이유는요, 혹시나 잘못 뽑은 부분이 있는지 다시 한번 확인하고 검토하는 용이라고 하네요. 때문에 여러분들 일관성 있는 여러분들의 인성 보여주시는 거 꼭 잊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. 대한항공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인재상이거든요. 인재상 하나하나 여러분들 좀 꼬집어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각 부분에 내가 부합하는 부분이 있는지 한 번쯤 정리해 보십시오. 승무원을 선발할 때 어학, 서비스 마인드, 팀워크 너무나도 중요하지만 이 모든 것이 우리 승무원의 인재상에 맞는지, 우리 회사 승무원에 맞는지를 가장 주력해서 본다고 하니 여러분들 인재상 한 번 더 리마인드 해주세요. 대한항공 면접에서 회사 정보 많이 물어보는 거 알고 계시죠? 그 중에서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이 취항지입니다. 여러분들이 첫 비행으로 가고 싶은 취항지, 그리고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신규 취항지 꼼꼼하게 대비해 보시면 좋겠습니다. 확실히 대한항공은요, 회사 공부를 많이 한 지원자 굉장히 선호합니다. 그래서 대한항공 이런 질문 많이 있죠. 대한항공에 대한 지식 배틀 한번 해보겠습니다. 알고 있는 거 손 들고 얘기해 주세요 라는 질문 많이 합니다. 오늘부터 꼼꼼히 공부 많이 해주시고 선정쌤의 항공기사 채널 이용하셔서 대한항공 기사 꼼꼼히 한번 살펴보시면 좋겠네요.
면접 볼 때 여러분들 특히 흉터에 대해서 고민하시는 분들 많은데요. 흉터에 대해서는 이렇게 얘기했습니다. 어, 고객 관점에서 흉하지 않을 정도면은 괜찮다고 하거든요. 실제 저도 턱에 작은 흉터가 있는데 요것 때문에 면접 때 굉장히 걱정 많이 했던 기억이 나요. 하지만 전혀 보이지 않았고요. 여러분들 작은 부분에 너무 신경 쓰지 않으시면 좋겠습니다. 치료, 메이크업용으로 가려질 정도라면은 오케이라는 거 꼭 참고해 주세요. 대한항공은요, 부정적인 답변 X, 긍정적인 답변을 무척 좋아한다고 합니다. 때문에 여러분들 답변을 풀어가실 때 여러분들의 어조에 신경 써주시고요. 긍정적인 화법을 많이 사용해 주세요. 자연스럽고 편안하게 웃어주시는 거 꼭 잊지 않으셔야 돼요. 특히 치아 개수에 강박 갖지 마시고요. 자연스럽고 화사하고 나에게 어울리는 미소 유지해 주셔야 됩니다. 입이 작은데 너무 크게 웃으면 여러분들 으 하고 웃게 되는 거 아시죠? 그래서 자연스러운 미소, 치아 개수 아닙니다. 나에게 잘 어울리는 미소 장착해 주셔야 됩니다. 시선 처리에 대해서도요, 여러분들 주목해 주셔야 돼요. 대한항공 면접 때 면접관님이 꽤 많이 앉아 계시죠. 이럴 때요, 여러분들 로봇처럼 시선 처리하지 마시고요. 자연스럽게 나에게 질문 주시는 분과 자연스러운 대화 나눌 수 있는 시선 처리 꼭 기억해 주세요. 면접관님도요, 무척 부담스럽다고 말씀하시네요. 마지막입니다. 마지막 열 번째는요, 여러분들 면접일에 절대 지각 금지입니다. 지각은요, 성실해 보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우리 회사의 면접을 소중히 여기지 않은 것처럼 느껴질 수 있거든요. 때문에 무조건 여러분 한 시간은 일찍 가셔서 준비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특히 대기장 안에서 여러분들 태도 되게 중요한 거 아시죠? 대기장에서도 여러분들 면접장이란 마음으로 조용히 조용히 대비하고 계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막상 대한항공 면접장 가시면 느끼실 거예요. 굉장히 엄숙한 분위기거든요. 자, 이렇게 여러분들 열 가지 한번 짚어봤는데요. 선정쌤의 자료 지금도 한 일 퍼센트도 풀지 않았습니다. 앞으로 좀 더 더 재밌는 정보, 다른 사람들이 모르는 정보 제가 세심히 좀 챙겨드리도록 할게요. 여러분들 대한항공 면접 준비 잘하세요.